Keun Kyu 전 제천시장의 수필 할머니의 눈물입니다. Keun Kyu 전 제천시장이 읽어드립니다. 할머니의 눈물. 깊은 골에 사시는 할머니께서는 몇 남지 않은 이를 드러내시며 바람소리 나는 웃음을 터뜨리셨다. 그렇게 언제나 큰 손자를 생각하며 혼자 웃곤 하셨다. 서울에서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고생한다고 할머니께서는 집안의 장손인 나를 방학이면 매번 불러내리셨다. 청량리역에서 중앙선 완행열차에 올라 40여 개 남짓되는 터널을 헤아리며 검은 연기를 내뿜는 증기기관차의 우렁찬 기적소리와 함께 서너 시간을 깜빡깜빡 졸다 보면 해질녘이 다 되어서야 고향 땅에 도착했다. 기찻간에서는 울고 넘는 박달재의 땅 제천으로 가는 어른들을 제법 여럿 만날 수 있어서 삶은 달걀과 김밥을 나눠 먹기도 했다. 어둠이 깔리기 시작하는 먼지 풀풀 나는 시골길을 걸어 깊은 골로 들어서면 이내 깜깜한 밤이 되었다. 그때만 해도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 등잔불로 어둠을 밀어내던 시절이어서 달빛 별빛에 발길을 의지해야 하니 논두렁 밭두렁이야 얼마나 칠흑이었을까. 한여름 밤이 되면 집집마다 호롱불 기름값도 아껴야 했지만 그보다 라디오 연속극 방송을 듣기 위해 동네 어귀에 있는 마을 이장댁에 모여들곤 했다. 하루 종일 뙤약볕에서 일하느냐 온몸이 땀에 젖어 시큼한 내음이 오히려 구수하게 여겨지는 선량한 사람들이었다. 삼삼오오 모여앉은 어린 백성들을 거만하게 내려다보며 처마에 올라앉은 이장댁 라디오는 저 혼자 떠들어대고 있었다. 장화홍련전, 전설 따라 삼천리, 김삿갓 북한방랑기, 자고 가는 저 구름아. 고개를 끄덕이며 축축한 눈시울을 감추며 연속 방송국 소리에 빠져들어 가슴 저며 하던 사람들은 떼국이 뚝뚝 떨어지는 앞치마 옷고름에 눈물이 젖어나는 것을 눈치조차 채지 못했다. 반은 졸다 깨다 하면서 다들 그러고 있으니 집집 앞을 지나는 골목길은 또 얼마나 어두웠을 것인가 말이다. 그래도 역시 맞손자를 기다리는 할머니로서는 연속극 타령도 소용없는 일이다. 마루에 앉아있지도 못하고 아예 봉당 아래로 내려와 마당에서 서성이셨다. 어슴푸레한 동네 길 모퉁이에서 인기척이라도 들릴라 치면 뛰어나가기를 몇 차례 하고서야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을 휘적거리며 걸어오는 손자 녀석을 알아보고 온 동네가 떠나가는 소리를 치며 달려나오셨다. 어이구, 우리 근기 저기 오네. 손을 끌듯이 잡아채며 마루에 있는 밥상머리에 앉혔다. 그래, 오냐, 그래. 흐뭇한 대답을 몇 번이나 하면서 큰 절을 받으시고 옆에서 반기는 숙부와 숙모님께도 절을 시키셨다. 어두운 불빛 아래서도 얼마나 푸짐한 밥상인지 쉽게 알아볼 수 있었다. 밥그릇에 제 키보다 두 배나 높게 쌓이는 쌀밥이 유난히 흰 자태를 드러내고 있었다.
어두운 달빛에 빛나던 그 흰밥의 우아한 자태가 얼마나 도도했던지 굶주린 배가 온통 난리 북새통이었다. 할머니께서 마련한 별미는 호박잎이었다. 돌담에 얼기설기 기어오른 호박 넝쿨에서 보드랍고 싱싱한 호박잎을 골라 따서 까칠한 솜털을 다듬어내고 솥에 넣어 쪄서 소반에 담아 내놓은 것이다. 밥상 위에서 물기를 뚝뚝 떨어뜨리면서 퍼지는 그 풋풋하고 향긋한 내음은 가히 여름밤의 으뜸이었다. 돌돌 말려 접힌 호박잎을 잘 펴서 손바닥에 얹어놓고 밥 한 술 듬뿍 퍼놓고 그 위에 밀가루 묻혀 찐 고추와 고추장을 한 술 발라 잘 싼 다음 한 입에 넣고 씹을라치면 입안에서 호박잎이 터지며 밥알이 단번에 쏟아져 나왔다. 호박잎의 새콤하고 사각거리는 맛에 더해 혓바닥 위로 고추장의 맵고 걸쭉한 맛과 매콤하며 퍼석거리는 찐 고추가 한데 뒤엉키는 그 맛은 배고픈 녀석에게는 꿈결 같은 황홀함을 더해주었다. 조금 심심하다 싶으면 마늘쫑을 집어들고 밭에서 갓 따온 풋고추를 시뻘건 고추장을 듬뿍 발라 한입 베어 물며 와그작거리며 한숨을 돌리기도 했다. 개걸스러운 손자 녀석은 배가 차오르기 시작해서야 고개를 돌려 몇 남지 않은 누런 이를 드러내놓고 웃으며 쳐다보고 계신 할머니에게 씩 웃어주었다. 때맞춰 모기뿔이 사그라지기 시작했다. 초저녁 잠이 많아 밥상을 물리자마자 잠이 쏟아진 손자에게 할머니께서는 이부자리를 펴주시고 한 방에 누워 얼굴과 머리를 번갈아 쓰다듬듯이 어루만지며 시시콜콜한 서울 이야기를 이것저것 묻고 혼자 답하기도 하시며 끌탕으로 밤을 지새우곤 했다. 너더리, 새말, 원마루, 웃담, 방아다리, 삽둔을 다니며 고모님 댁과 집안 어른들을 찾아뵙고 고래미, 모산 외갓집, 닷돈 이모 할머니 댁은 물론 저실, 동막, 사돈 댁까지 다니며 인사드리곤 했다. 삼신 할미께 빌어서 너를 얻었다며 장손이 할 일이라고 굳이 등 떠미는 할머니께 한 바퀴 돌고 다녀와 일일이 안부를 여쭙는 일이 고달프긴 해도 제법 으스댈 수 있는 일이었다. 그렇게 꿈같은 여름방학이 다 지나가고 드디어 서울로 가야 하는 날이 다가오면 할머니는 밤새 잠을 못 이루셨다. 깊은 골 고향집에서 기차역까지는 2km 남짓되고 동네 산자락을 넘어 논밭길을 지나 큰 개울을 건너야 되는 제법 먼 길이었다. 마다하는 것을 뿌리치고 할머니는 삶은 옥수수 몇 통, 찐 감자, 새벽 밭에서 갓 따낸 호박, 오이, 고추에 쌀까지 한 자루 넣어서 제법 큼지막한 짐보따리를 싸서 머리에 이고 아예 앞장을 서는 것이었다. 짐만 무겁지 막상 서울에서 사려면 몇 푼 들지도 않을 텐데 참 유별나신 할머니셨다.
그 큰 짐을 머리에 이고 큰 개울을 건너 역전에 도착할 때까지 땀을 뻘뻘 흘리며 앞서가시면서도 연신 뒤를 돌아보면서 책가방 하나 달랑 들고 따라가는 손자를 발 잘못 디뎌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온통 걱정이셨다. 기차가 들어오자 조용하던 플랫폼이 이내 수선거리기 시작하였다. 앉을 자리까지 확인하고 머리에 이고 계신 자루를 내려놓으시더니 할머니는 그제서야 비로소 땀을 훔치셨다. 그러더니 할머니는 아무 말 없이 공연히 벌겋게 된 눈시울로 내 손을 꼭 잡으셨다. 고이춤에서 꼬깃꼬깃 구겨진 지폐를 꺼내어 누가 볼세라 얼른 내 손에 꼭 쥐어주셨다. 플랫폼으로 내려가신 할머니는 가시질 않고 차창을 올려다보며 연신 뭐라 말씀을 하셨다. 사춘기에 아슬아슬하게 걸린 손자놈이 사람들 때문에 창피해하는 것도 모르시는지 일일이 이 사람 저 사람 이름을 대시며 온갖 안부 인사를 전하라는 것이었다. 기차가 덜컹거리며 출발하자 따라오시며 할머니는 웃음을 띄우고 손을 흔들었다. 속도가 조금씩 낮아 뛰다시피 하며 달름박질 치시더니 꽥 하는 소리를 내며 기차가 산모퉁이를 돌아갈 즈음에 힘에 겨워 넘어지셨다. 땅바닥에 엎드려 흙범벅이 되어서도 고개를 들고 손을 흔드는 모습을 열차 계단에 매달려 바라보며 손을 흔들던 나는 문득 할머니의 눈물을 보았다. 그랬다. 할머니는 그 흔한 옥수수나 호박, 오이 하나라도 더 보내고 싶었다. 똥장군 메고 두엄더미 걸음을 헤쳐가며 손바닥이 갈라지도록 길러낸 곡식들은 할머니의 애태움과 정성이 스며들어 있는 것이었다. 숙모인 며느리 눈치 보지 않고 용돈을 쥐어주고 보고 싶은 맞손자와 조금이라도 더 같이 있고 싶었을 것이었다. 그리고는 마침내 손자를 싣고 떠나가는 기차를 바라보며 억장이 무너져 참았던 눈물이 쏟아져 내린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가슴 저미는 그리움과 애달픔이 있다. 사랑하는 사람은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도 떨리는 기쁨이 있다. 사랑하는 이에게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주고 싶은 간절한 마음과 애태우는 정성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일인가. 살아가며 배워야 할 세상 사는 법도를 소년은 이미 할머니로부터 배우고 있었던 것이다. 축축한 밤 이슬이 내리는 한여름밤, 수수대궁 엮고 황토벽을 바른 고향집 등잔불 밑에서 도란대는 이야기로 밤새시던 할머니가 새삼 그리워졌다. 내일 아침에는 해뜨기 전에 나서서 이슬 흠뻑 머금은 송악산 기슭에 영면하고 계신 할머니를 찾아봐야겠다. 이근규 전 제천시장은 충북 제천시 송악면 출신으로 팔남매의 장남입니다. 그는 키가 181cm, 몸무게 87kg의 덩치가 큰 사나이로 혈액형은 A형입니다. 머리가 유난히 크고 위아래로 긴 편이어서 중학교 때 별명은 말대가리였기도 했습니다. 끈기가 있고 인내심이 강하다고 하여 끈끈이라고도 불리었습니다.
유난히 노래와 음악을 좋아하는 그는 음악다방 DJ, 레스토랑 지배인, 맥주홀 웨이터, 포장마차 행상, 구두닦이와 신문팔이에서부터 가정교사와 택시 운전기사에 이르기까지 40여 가지 직업의 아르바이트로 돈을 벌며 고학으로 학교를 다닌 눈물겨운 청소년기를 보낸 사람입니다. 그는 고아원 야학, 장애인 운동, 도시 빈민 운동을 통해 유난히 따뜻한 가슴으로 더불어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들고자 노력해왔습니다. 70세가 넘은 어르신들은 이근규 전 제천시장 얼굴이 호남형으로 잘생겼다고 합니다. 특히 코가 커서 농아인들은 주먹을 코에 대는 것으로 이근규의 얼굴 이름으로 지어 부르고 있습니다. 이근규 전 제천시장은 서울의 보성중학교, 배재고등학교, 고려대학교를 다녔습니다. 학창시절에는 문학소년이었습니다. 문학적 진실의 사회적 실천이라는 신념으로 고려대학교 총학생회장으로 선출되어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대학 졸업 후 국회의원 보좌관, 서울방송기획단 차장, 한중문화협회 총무이사, 인터넷 교육방송국 G캐스트 CMO, 클리포드 상무이사, 동진이공 상무이사, 제천청소년문화의 집 대표를 지내기도 했습니다. 2014년부터 4년간 민선 6기 제천시장으로 일했으며 그때 대한민국 의병도시협의회 회장, 전국 평생학습도시협의회 회장으로 활동하여 전국을 무대로 왕성한 활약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사단법인 한국청소년운동연합 총재, 새미래민주당 최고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